내 나라의 장군 되어 이 산천을 지키는 게 꿈인데 대한제국 군대 해산 말도 안 돼. 백두산 도는 칼을 갈아 없애고 두만강물은 말을 먹여 없앤다. 꿈에서 부르던 그 노래 오직 한 가지 쫓아왔는데
충성! 네, 지청천 역할을 맡은 김성규입니다. 대한민국 육군으로서 또 이렇게 의미 있는 신흥무관학교 이 앵콜 공연에 함께 또 참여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예.
네, 좋은 말씀 <laughs> 감사합니다. 충분히 다 말씀해 주셨어요. 네.
굉장히 많은 매력들이 있는 이 공연인데 우선 훌륭한 연출과 또 한 번 들으면 또 잊을 수 없는 훌륭한 음악, 그리고 또 무대에서 그 화려한 안무, 또 역동적인 액션, 그리고 또 이 멋진 배우들의 열연까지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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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정말 <laughs> 많은 매력이 있는 공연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매력 있는 공연을 보시고 같이 함께 또 느끼고 가슴이 뜨거워지는 그런 일이 벌어졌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네, 그렇습니다.
네. 그런 일은 꼭 벌어질 거라고 <laughs> 생각을 합니다. 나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자, 앞에 배우분들의 멋진.